Ja, ich bin sehr glücklich. Äh, ein Sieg, yes!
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에프에스비 마인츠 소속의 대한민국 국가대표 미드필더 이재성 선수가 분데스리가에서 굉장히 순조로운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고, 만 이십구 세라는 다소 늦은 나이로 분데스리가 무대에 데뷔를 했음에도 처음부터 엄청난 적응력을 보여주면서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를 잡아 현재 만 삼십이 세 시점까지 계속해서 마인츠에서 핵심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재성 선수는 오늘 새벽에 있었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한 골과 한 개 도움을 기록하는 활약으로 이번 경기 man of the match에 선정이 되었고, 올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공격 포인트를 무려 열 개째를 달성하게 되면서 독일 무대에서 그야말로 성공적인 커리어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만 삼십이 세 베테랑 라인에 접어든 이재성 선수의 커리어는 최근 들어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북현대 소속으로 K리그 엠브이피까지 받으며 국내에서는 더 이상 배울 것이 없었던 이재성 선수는 만 이십육 세이던 이천십팔 년 중국 등 고액 연봉을 제시하는 구단들의 러브콜을 제치고 독일 이 부 리그 클럽인 홀슈타인 킬에 입성을 하면서 유럽 무대 도전장을 내밀었었는데요. 당시 이재성 선수는 월드컵 무대도 밟아본 스타 플레이어였기 때문에 홀슈타인 킬 구단 내부에서조차 대체 저런 선수가 여길 왜 왔냐는 그런 반응을 보였다고 할 정도였는데, 이재성 선수는 역시나 독일 이 부 리그 무대에서는 금방 적응을 하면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홀슈타인 킬에서 삼 년 동안 통산 백사 경기 출전, 이십삼 골 이십오 도움, 매 시즌마다 칠 점대 이상의 평점을 찍는 엄청난 활약을 펼쳤고, 그러한 활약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일 년 만 이십구 세라는 다소 늦은 나이에 독일 일 부 리그 클럽인 에프에스비 마인츠로 이적하면서 분데스리가 원 무대에 데뷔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십구 세라는 나이는 물론 젊은 나이이긴 하지만 빅리그 무대에 적응하기에는 다소 늦은 나이라고 할 수가 있었고, 스물아홉 살의 나이까지 K리그와 독일 이 부 리그에서만 뛰어온 그런 선수가 처음으로 유럽 최고 빅리그인 분데스리가 무대에 적응을 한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이재성 선수는 마인츠에서도 특유의 노련한 적응력을 발휘해내면서 처음부터 주전 선수로 자리를 잡았고, 이천이십일 년 에프에스비 마인츠로 이적한 이후 벌써 백 경기가 넘는 경기 출전을 하면서 완전한 팀의 주전 선수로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올 시즌 만 삼십이 세 베테랑 반열에 오른 이재성 선수의 활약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데, 이재성 선수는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분데스리가에서 다섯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그야말로 미친 활약을 펼치면서 정점을 찍었고, 특히 다섯 경기 동안의 공격 포인트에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한 득점포와 올 시즌 분데스리가 일 위 팀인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멀티골을 작렬시키는 미친 활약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강팀을 상대로도 굵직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재성 선수의 클래스는 정말 엄청났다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비록 이재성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전 이후 이 개월 동안 득점을 터뜨리지 못하면서 약간은 침체기에 빠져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최근 평점 기록을 살펴보면 단지 공격 포인트만 없을 뿐 거의 매 경기마다 칠 점대 평점을 찍는 활약으로 여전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바로 오늘 이재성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전 이후 이 개월 만에 득점포를 올리면서 올 시즌에 좋은 활약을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이재성 선수의 에프에스비 마인츠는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분데스리가 이십삼 라운드에서 에프씨 장파울리와 홈경기를 치르게 되었는데, 에프씨 장파울리의 경우 현재 강등권과 근접한 순위에 위치한 약체팀이기도 하고 최근 이재성 선수는 나이에 비해 너무나도 많은 경기 출전 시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일단 대기를 했는데요. 하지만 에이스 이재성 선수가 빠진 마인츠는 약체팀 장파울리를 상대로 한 홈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경기력적인 우위를 잡지 못했고 오히려 장파울리에게 흐름을 내주기까지 하면서 전반전을 영 대 영의 실망스러운 스코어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에 에프에스비 마인츠의 보 헨리센 감독은 에이스인 이재성 선수를 사십육 분, 즉 후반 시작과 동시에 투입시키는 선택을 했는데, 이재성 선수는 교체로 사십오 분간 짧은 출전 기회를 받았지만 이번 경기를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미친 활약으로 마인츠를 이끌었는데요. 후반전 육십육 분 마인츠의 미드필더 나딤 아미리 선수가 시도한 중거리 슈팅을 장파울리의 바실리 골키퍼가 캐치하지 못하고 펀칭을 했는데, 이것을 박스 안으로 기가 막히게 침투하고 있던 이재성 선수가 적절하게 받아먹었고, 이재성 선수는 영 대 영으로 힘든 경기를 하고 있었던 마인츠에게 일 대 영 리드를 잡게 해주는 중요한 득점을 터뜨렸습니다. 물론 이재성 선수의 이번 득점은 화려하지는 않은 주워먹기 골이라고도 할 수 있는 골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아미리 선수가 슈팅을 시도할 때 이재성 선수는 이미 박스 안쪽으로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번 득점은 이재성 선수의 기가 막힌 위치 선정과 축구 지능이 빛났던 득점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재성 선수의 번뜩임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 이재성 선수는 후반 추가 시간 왼발 로빙 패스로 파울 네벨 선수에게 단독 찬스를 만드는 기가 막힌 찬스 메이킹을 해냈고, 이것을 파울 네벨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에프에스비 마인츠는 오늘 에프씨 장파울리와의 분데스리가 경기를 이재성 선수의 한 골 일 어시스트 활약에 힘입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년 하위권 팀인 에프에스비 마인츠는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분데스리가 오 위 자리에 안착하게 되면서 유로파리그 진출권에 도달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경기는 마인츠가 이 대 영으로 이겼고 두 골 모두 이재성 선수가 직접 만들어낸 골이었기 때문에 사실 누가 봐도 이재성 선수가 이번 경기 최고의 선수라고 할 수 있었는데, 에프에스비 마인츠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당연히 이재성 선수를 경기 man of the match로 선정하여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성 선수는 각종 평점 매체로부터 팔 점대 평가를 받는 높은 평점으로 이번 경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 이번 경기에서의 한 골 일 어시스트 활약을 통해 올 시즌 분데스리가 총 스물두 경기에서 육 골 사 도움을 기록, 공격 포인트를 열 개를 달성하게 되었는데요. 이재성 선수는 이제껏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해오면서 커리어 하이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서른네 경기 출전 칠 골 사 도움으로 열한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것인데, 지금의 이재성 선수는 고작 스물두 경기를 뛰고도 여섯 골과 사 도움으로 커리어 하이에 거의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재성 선수의 올 시즌 활약은 커리어 하이 달성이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의 이재성 선수의 폼은 거의 뭐 Lee Kang-In, 손흥민 같은 대한민국의 간판 스타들을 포함해도 가장 좋은 수준의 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이재성 선수의 팀 동료 홍현석 선수의 경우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렸지만 결국 출전을 하지는 못했는데, 홍혁석 선수는 이번 시즌 헨트에서 마인츠로 이적하면서 빅리그 무대에 과감하게 도전장을 던졌지만 시즌 후반기 들어서는 다소 심각할 정도로 출전 기회를 좀처럼 얻지 못하면서 경쟁에서 다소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홍혁석 선수는 분데스리가 초반 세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 기회를 받을 정도로 초반의 분위기는 정말 좋았었지만 마인츠의 보 헨릭센 감독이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이었던 주 포메이션을 최근에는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으로 바꿨고 이선 미드필더 자리 자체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홍혁석 선수가 밀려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홍혁석 선수는 초반 세 경기 연속 선발 출전 이후 무려 스무 경기 동안 단 한 경기만을 선발 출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쉽지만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임대나 이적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재성 선수는 마인츠에서 나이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면서 핵심적인 선수로서 거듭나고 있는데 정말 독일 무대에서 이십 대 중후반에 이 부 리그부터 시작한 선수인 만큼 여기까지 올라온 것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재성 선수는 정말 대기만성형 선수라는 그런 말이 너무나도 잘 맞아떨어지는 선수가 아닐까 싶은데 현재 삼십이 세인 이재성 선수는 향후 삼 년에서 사 년 이상은 폼을 유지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닐까 싶고 앞으로 언제까지 잘해줄지 계속해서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Ja, ich bin sehr glücklich. Äh, ein Sieg, yes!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